ああ、帰ったか。
얘랑도 친해져야 되나?
おい。
공부해볼까? 테이블에서? 아, 네트워크. 과연 다른 사람들은 뭘 했을까? 전부 다 일상생활, 코업 활동도 안 했고. 여자애는 지금 그 자살 시도한 애 따라가가지고 지금 계속 맨날 병원 가서 못 만나요. 아쉽게도. 아, 이거 HP네. 이건 뭐 필요 없지. 배팅센터.
うーん。
아, 배팅센터 판매 안 하구나. 슈퍼. 영화관이야? 영화관은 혼자 오기 좀 그렇지? 아, 배짱이 2가 돼야지 더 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좀 가기가 좀 그렇고.
なんで私が苦労するの。
마땅히 갈만한 데가 없는데? 리사이클링 숍.
どれにするんだい？
아, 브라운관 TV? 세탁기는 뭘까? 목욕탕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거 들어가서 공부하거나 르블랑 일단 들어가야 되겠네. 카페 르블랑에서 공부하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은데, 테이블에서.
おう。
아, 비 오는 날이 공부가 더 잘 된다고? 공부를 합시다.
いいか。戸締まり頼んだぞ。
へえ。
병원에는 일단 안 가지니까.
どうだ？
몰라. 오, 공부를 하니까 올랐어. 아, 지식 이제 2 될 때도 됐는데.
아무튼 이거 효율적으로 굉장히 활용을 해야 되겠네요. 진짜 효율적으로. 어떻게 보면 공략집이 다 있겠지, 그죠?
お
책 읽을 수 있다. 마음이 차분해지는 정리법. 오케이. 지식 3개나 올랐고. 오, 재주! 아, 재주가 올랐네. 재주가 2레벨.
おはよ
불안해.
Hello, everyone.
<laughs>
答えてちょうだい。
Are you a person? Talent? Person, 인물. 재능. 우수한 사람.
正解よ。
이런 건 다 맞춰야 돼.
やるじゃねえか。
최대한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
よし。
방과 후. 오늘 연락 없네. 오늘은 연락 없고, 시부야 영화 보러 가자는데 배팅센터를 갈까요? 시부야에 가서 배팅센터 갈까? 그리고 우리 또 복권 한번 끌어주자. 이제 3,000원 정도면 끌고만 할 것 같아.
いらっしゃいませ。
예.
5월 7일 발표된다고 합니다. 배팅센터 역 광장으로 가서 배팅센터 한번 보도록 하죠. 역 광장 아닌가? 배팅센터가 어디 있지? 아, 이거 역 앞 광장인가? 그러면 센트럴가. 센트럴가에 배팅센터가 있나? 여기 어디야? 게임센터 말고 24시간 편의점인데? 배팅센터는 거기밖에 없는갑다. 아, 사기 아니, 저기 밀리터리 샵이에요. 배팅센터는 동네에 있는 것 같아. 동네 가볼까? 아, 이런 거 먹으면서도 괜찮잖아. 옷가게? 매력을 올릴 수 있는 옷가게인 것 같고. 밥집. 아, 그럼 동네 배팅센터로 가봅시다. 시부야역. 그래서 용긴자에 가서 배팅센터로 가봅시다. 다른 사람들 뭐 했을까 여기서? 어차피 지금 다 시부야에서 영화 감상, 공부, 배팅센터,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는 아르바이트는 안 해.
ん？これは。
나 배팅센터로 가보도록 하죠.
なるほど。
공 5개를 전부 치면,
お？
아씨, 겁나 어렵잖아. 어씨, 겁나 어렵네.
はあ。よし。
어렵다, 어렵다, 이거.
よーし。
아, 어렵다.
うん。うんうん。うん。
제주가 올라가네.
帰るとするか。
아, 미니게임, 아이씨, 이거 괜히 했는데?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
ああ、帰ったか。
커피를 탄다. 방 DVD 볼까요? DVD? 일단 세이브를 좀 해야 되겠다.
やるか。
9시간 했네.
ふむふむ。
자, 여기서 소지로와 대화한다. 커피를 탄다. 아, 소지로 사주자. 법황, 내가 근데 법황 카드가 지금
次は頼むぜ。
없을 텐데. 저 페르소나에 법황이 없어. 법황이 있어야지 저기 막 올라가는데 지금 법황이 없어가지고 그것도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おお。
TV로 한번 볼까?
よーし。なあ。
아, 대여점 가서 대여를 해야 되구나. 관엽식물, 영양제 같은 거. 트레이닝 해봅시다.
お、やるのか？
최대 HP 늘릴 수 있고,
よーし。
단련해 봅시다.
よし。
아, 또 미니게임 같은데?
よーし。おい。やるじゃねえか。
よし。
최대 HP. 그냥 피 올리는 거네.
さて と。
이건 안 해야 되겠다. 이거는 큰 도움이 안 되네. 다음 탄 해야지. 능력치, 뭐 최대 피 올리는 거 이런 건 별로 크게 뭐 5 올리는 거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5월달 다 노네, 다 놀아.
ふーん。
이제 보물을 획득한 사람도 있구나. 11%가. 영화 감상하러 갈까?
さてと。
영화 때릴까? 용인자. 시부야 가서 영화나 볼까? 안 해본 거, 영화도 한 편 보죠, 그러면. 영화 안 봐봤잖아. 영화 봐야 돼. 영화 볼래. 영화관. 상냥함을 익힐 수 있을 것 같다. 영화 티켓.
さてと。
안 해본 걸 다 해봐야 되겠다.
なぜタダ働きさせたか知りたいか？若者にとって最大の毒は何だと思う？時給だ。時給があるからこそ真の貧困が生まれる。寿命を金で売る発想がな。
奇遇だな。
야, 아직도 3명, 딱 3명 보는 것 같네.
俺も今は 金なんていらない。
<laughs> 의리 감사합니다.
望むのは貴様の破滅だけだ。
よし。
아, 시간 많이 남았는데? 아, 이제 밤이구나.
なあ。
아, 법황 카드.
すまん。
感じるぞ。
아, 거기 법황 카드 가려면 거기 법황 하나 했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했다. 왜 제가 그 생각을 못했죠?
그리고 관엽식물 식물 살리는 거 그것도 했어야 되는데. 밤에 영화 볼까? 영화 투탕 때려도 되지 않나? 아, 그리고 슈퍼 말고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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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아, 정리하고 있구나. 밤에 영화 안 되네. 아, 배짱을 올려야 되는데.
診察室にどうぞ。はい、どれ？じっくり選んで。お 大事に。
그런 거 필요 없어갖고. 배짱을 올려야지 쟤랑 어떻게 되네. 배짱을 어디서 올리지? 배짱은 어디서 올려야 되는 거야 도대체?
おい。
배짱 어디서 올려야 되지?
なんで私が苦労するのよ。
일단 다음에 지금 뭐야? 지금 일요일인가? 낮에 들려가지고, 낮에 그 시내 들려가지고 공부하고 싶다 일단.
いいか、戸締まり 頼んだぞ。
낮에 시내 들려서 법황 그 페르소나 하나 해야 되겠다.
あのさ、どうだ？
아, 이제 오를 때도 됐는데. 2랭크로 오를 때도 됐는데 겁나 안 오르네. 와, 3, 4, 5 다 또 노네요.
いきな、どうせ、言われ、変な横。朝練中止でラッキーだよね。
長い話だったら倒れそう。
全国先日幸い君たち。
私は生まれ変わったんです。だから皆さんに全てを告白しようと思います。
아, 욕망을 잃어버려가지고 애가 완전 달라져 버렸어.
鴨志 田先 生、どうしたの？
私は生徒への暴言、鈴井志保さんが飛び降りたの。
性的な嫌がらせ。自分で言う。気持ち悪い。最低。
아예 완전 폐인 돼버렸다.
私はこの学校を気に入らないというだけの、もう何の罪もない。私は傲慢で。
は、何言ってんの、鴨志田。
死ぬとか。先生はその病気なんです。鴨志田先生。
解散。
私
逃げるな。志保だってあんただけ。
その通りだ。私は鈴井さんにポジションを与えることを条件に高巻さん に
야, 얘는 이거는 야, 이거는 서로 자폭하는 거잖아.
キモすぎ。高巻さん。
야, 이거는 서로 자폭하는 거잖아. 그 얘기하면 얘가 어디 어떻게 돼?
今日 限りで教師 の職を辞して自首いたします。
얘는 어떻게 돼, 그러면? 얘는 교사하고 잘 뻔한, 야, 그거는 말하면 안 되지.
どなた か警察を呼んでくれ。
警察？
이거는 얘가 이상해지잖아. <laughs>
すげえ。朝礼は終了し。
これ予告通りじゃね？
怪盗
鴨志田が。
아니, 저거는 안 되지.
でもバレそう。
何があったんだろう。
<laughs> 저거는 안 되지.
これマジなやつなの？
쟤는 어떡하게.
意味わかんないんだけど。どうなんの？
자기는 경찰서에서 자수하면 된다지만
こ
教 室に戻。
남아있는 애는 어떡하게. 얘 어떡하게.
本当に。
見た。
근데 별로 신경 안 쓰는데?
すけど
高巻さん。俺たち
高巻さん、私、鴨志田に謝りたい。ごめんね。うん、それに、
おい、
얘만 들어가고 얘네들은 안 들어가.
君にもいつか。
얘도 머리 색깔 다른 거 보니까 우리 편이 될 것 같아.
心 が変わ
いいよ、鴨志田に志保。
なら
<laughs> 반가워.
ビビった。運よく。
パレスがなる。
声って。
つうか、
志保。
의식이 돌아왔대.
少しだけ鴨志田が自分。
이제 쟤를 꼬실 수가 있나?
志保、私が志保謝りたい。
悪い。
志保、セクハラとか志保も。
寂し
でも
いつだにしてもお前かもし。
私はただ。
安堵の。
クズ相手でも。
いや、改心させた方、あいつのしたことかん、世の中。
怖っ。ま、そういや、あんな変な異世界が。
別に欲望で心に。
誰で。
確かめ。
今、ま、パレ。
そのこと結託して鴨志田に。さすがに怪盗が予告状は鴨志田。
そりゃそうか。やった本。
ひとまず今後のこと。
とりあえずこんなの。おって3万
覚えてる？
いや、
利子がつい。
おい、
誰もてか何年もか。
くっそ。
事態を見守る。しかしな、我が輩。怪盗の相談は。
ちょっとそれ。
どこだ？
어디?
志保と行きたい。
俺は借金。お前も。
간다.
我が輩。
じゃあ
いつ行くよ。
連休の次の日からの学校生活に。
연휴 마지막 날?
ってこと。
어린이날?
で、
任せとけ。
じゃあ。
연휴 마지막 날. 네, 예약이 잡혀져 있고.
ああ、帰ったか。
いや、違うと思うぞ。
볼고요?
そうだな。
여기서 일상생활 방에서 커피를 탄다. 아, 커피를 타볼까? 커피를 타보자. 사이펀.
へえ。
커피를 한번 타봅시다.
なあ。
うん。
SP 어차피 필요한 거니까 커피를 한번 타보죠.
おお。
うん。よし。
르블랑 커피.
うん。説明しよう。
오, 커피도 뽑아도 좋아하네 아저씨.
うんうん。さてと。
연유 일단은 법황 꺼내야 되겠다. 그죠?
よーし。
법황을 꺼내서 아이씨랑 계속 친해져야 되겠다.
うん。おい。
관심 없어요.
たく。
괜히 져서 뭐 아는 척 돼. 벌써 밤이야? 아씨. 내일은 반드시 가자. 금메달. <laughs> 내일은 반드시 금메달 바꾸러 가자. 그냥 하루 그냥 날렸네. 거의가 아니고 그냥 날렸는데 하루를. 4일에 무조건 메달 팔고 법황이랑 인연.
皿洗いいか、生意気。いらっしゃい。
아까 이 형사였는데.
取り込み中。
なんでも。
先日地下鉄で多発している。
ああ。
これ気になりません？普通に暮らしていた人、それも
うん。それ、ご注文。
ブレンド。アルバイトの人？
いや。
あなた、高校。
알 거 없어요.
うん、
習字。
へえ、今大変。鴨志田って教師、それもある人間の
うん。
コーヒーま。
はい。
일단 나갔다. 다행히 튀었다. 무조건 일단 거리로 가서,
行くとするか。
일단 무조건 거리로 가서 용의자역 가서 시부야에 시부야 센트럴가로 가서, 아우씨, 왜 안 열리지? 안 열린다.
あおい。うん。
뭐 딴데요? 아, 얘한테 그거 줬구나.